안녕하세요, 누입니다. 네, 오늘은 지금 옆에 보이시는 레어요괴인데요. 저 요괴는 짱이지라는 요괴인데요. 저 짱이지를 한번 친구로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자, 그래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전 미역스타를 아직 친구로 못 만들어가지고 친구로 만들려고 그랬는데 짱이지님이 한 번에 나와 주셨습니다. 자, 일단 한 번. 네, 너무 공격적인가요? 네. 자, 한 번 더 써야 되는데, 오케이. 두 번. 일단 두 번 썼고요. 네, 일단, 귀염개 뿌니가 없으니까 뿌니를 많이 없애주고, 그래도 많이 안 나왔네요. 아직 피버로 가기엔 좀 그러니까 귀염개 뿌니가 많이 나와야 될 텐데. 아이고. 오케이. 세 번 다 썼네요. 세 번 다 썼으니까 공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분이냐? 오케이. 과연 친구가? 아, 짱이지? 아쉽지만 친구가 되지 않았네요. 멍청한 자식!